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만남의 광장, 여기, 여기 안양에 위치한 산막 염불암에 왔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곧 훈련, 곧 뉴페이스, 뉴페이스 성수, 성수씨랑 같이 있습니다. 성수씨 인사해주세요.
야, 진짜
아, 무지하게 반갑네. 아, 격하게 화장, 격하게, 좋아, 격하게 화장 인사하네요.
좋아, 좋아.
자, 아무튼 오늘 마, 오늘 이천이십일 마지막 만남의 광장, 오늘 신나게 출발하고 계시고요.
아, 진짜
아, 잘 즐겨주시고. 아, 왜 그래요? 아유, 자, 멘트 하고 있잖아요.
야, 진짜 뭐야?
아, 저, 저 멘트 중이에요, 멘트 중. 자, 기억하시고 오늘도 즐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 마지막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만나기랑 곧 출발하겠습니다.
야, 좋아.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아, 저, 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네, 시, 시, 시작. 오! 이 세 번의 당첨입니다. 이거 두 신발. <laughs> 은영 씨, 은영. 이거는요? 이거 상현 씨? 상현 씨랑 이거는? 어. <laughs> 다시 던져보세요. 오, 꼴등.
오빤 강남스타일.
여러분, 네. 우리 벌써 올해 마지막 만남의 광장이에요.
아, 너무 아쉬워요, 진짜. 아, 재밌게 많이 올 수 있었는데. 어떡해요, 진짜.
여러분, 우리 오늘 마지막 날도 즐겁게 보내고 갑시다.
네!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네, 여러분, 우리 그거 스트리트 직업 파이터 할 거예요. 와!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스직파 이렇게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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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년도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인데 이천이십이 년에도 힘내세요. 화이팅!
네, 기열 씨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나요?
아, 올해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기대가 돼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혹입니다. 빠이요.
네, 올해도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내년에 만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운전도 하니까 좋았고 내년에도 기대돼요.
네. 네, 정우 씨, 우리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나요?
오늘 네, 내년에도 네, 만남의 광장 잘 갔으면 좋겠어요.
네, 기대해 주세요.
네.
내년에도 기억 기대해주세요. 안녕.